내 이름은 모사사우루스. 채집가를 찾는다. 브라키오? 브라브라, 내가 채집가가 된다고? <laughs> heeheetube 좋아요 꾹꾹. 지난 이야기. 모사사우루스가 채집가를 찾는다. 그래야지 물 밖으로 나올 수 있대요. 그래서 찾은 첫 번째 채집가. 낚시로 채집당하겠어. 하지만 사냥꾼과 배틀을 한 후 헤어진다. 오션 허리케인. 두 번째 채집가 브라키오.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바라사 안녕. 티라티라. 브라키오 일어나 일어나. 브라브라, 어우 잘 잤다. 티라노 왜? 우리 오늘 뭐 하기로 했지? 그만 자고 운동 좀 하자. 운동. 산책 가자 티라노. 브라브라 알았어. 어우. 파라사 또 풀에다 똥 싸면 안 된다. 나 이따 와서 먹을 거야. 파라파라스. 걱정 마 브라키오. 내가 풀 열심히 키우고 있을게. 브라키오, 거짓말해서 미안. 식물은 거름을 먹어야 잘 큰다고. 똥이 최고야. 티라티라, 어우 더워. 저기 강가에 가서 물 좀 마시고 가자. 어? 누가 온다. 지금이다. 안녕 채집가님, 저를 채집해주세요. 티라티라, 뭐? 채집가? 우리 채집가 아니야. 우리도 타이니소어라고. 브라브라, 채집가라고 하니까 기분 좋은데?
공룡 채집!
내가 한번 채집해볼까? 브라키오 채집가님, 좋아요. 같이 가요. 진짜? 브라키오 채집가는 그렇게 쉬운 게 아니라고. 브라브라, 팔라사 새로운 친구야. 모사사우루스. 만나서 반가워. 여기 풀이 정말 맛있어. 먹어봐. 풀을 먹으라고? 브라브라, 나 맨날 풀만 먹어봐서 이거 엄청 맛있어. 네, 저도 채집가님처럼 풀을 먹겠어요. 브라브라, 오, 학교 가야 되는데 늦었다, 늦었다. 채집가님, 학교는 어디죠? 뭐 책 보고 공부하고 그런 데야. 아, 나 반장이라서 빨리 가야 되는데.
채집가님, 저도 같이 가요.
그래. 브라브라, 지금 뭐 하는 거야? 웬 어부바?
채집가님, 전 물속에 사는 공룡이라서 많이 걸어다니기 힘들어요. 죄송하지만 업어주세요.
브라브라, 이러고 학교 가라고? 채집가 괜히 했나?
카르카르도 브라키오, 너 언제 결혼했어? 너네 집 애기야?
브라브라, 그게 아니라 나 채집가야, 채집가. 모사의 채집가라고.
살타 살타, 너 정말 대단하다. 이제 스쿠스보다 너가 더 신기해.
브라브라, 아이 창피하잖아. 모사, 어부바 좀 그만해.
안됩니다, 채집가님. 안녕, 타이니소어 친구들. 반장 인사합시다.
브라브라, 차렷. 선생님께 인사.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브라키오 일어나야지. 왜 누워서 자니? 그리고 등에 그건 뭐야?
브라브라, 아, 몸이 무거워서 못 일어나겠어. 티라노 도와줘.
자치야, 아우, 채집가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고. 아우, 왜 이렇게 무거워? 살 좀 빼라, 브라. 아우.
브라브라, 아, 창피해.
자치야, 얘들아, 우리 축구 공놀이하고 가자.
브라브라, 미안한데 나는 갈 데가 있어서 미안.
채집가님, 저도 공놀이 해보고 싶어요.
브라브라, 미안하다. 모사. 모사야, 정말 미안하다. 나는 너의 채집가가 될 수 없을 것 같아.
네? 네? 뭐라고요? 채집가님.
모사야, 물속에서 바다에서 잘 살아. 미안.
채집가님, 채집가님. 공룡메카드 좋아하는 친구들이면 구독, 그리고 다른 영상도 같이 보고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